안녕하세요. 공유하고 싶은 옆집 약사 정지입니다. 하루 중 남친, 남편, 엄마 얼굴보다 더 오래 자주 보는 것, 바로 모니터와 스마트폰인데요. 그러다 보니 젊은 나이에 엠지세대들이 벌써부터 겪고 있는 증상이 있습니다. 바로 안구건조증인데요. 오늘 한알만에서는 안구건조증의 증상이 어떤 것들이 있으며 안구건조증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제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구건조증이란 눈물이 부족하거나 눈물이 지나치게 증발하고 혹은 눈물 구성 성분의 균형이 맞지 않아서 눈이 시린 현상을 말하는데요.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눈이 시리고 모래알이 들어가는 것처럼 이물감이 있으며 콕콕 쑤시는 느낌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쉽게 눈이 피로해져서 잘 뜰 수가 없고 심한 경우에는 두통을 호소하기도 하는데요. 외관상 눈이 약간 충혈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 이러한 증상이 여러 개가 함께 동반되기도 합니다. 그럼 안구건조증 증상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어떤 영양제가 도움이 될까요? 먼저 비타민 A입니다. 우리 눈에는 눈물이 잘 날아가지 않도록 도와주는 점액층이 있는데 비타민 A는 이 점액층을 만드는 상피세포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러므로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점액의 분비가 제대로 되지 않고 각막이 건조해지기 때문에 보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사유입니다. 사유는 말 그대로 뱀의 기름인데요. 다양한 필수 지방산과 지용성 비타민을 함유하고 있으며 눈물막의 지질층을 보강해주는 역할을 해서 눈의 건조함을 완화시켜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오메가쓰리입니다. 오메가쓰리의 디에이치에이는 망막에 분포하고 있어서 눈의 주요 구성 성분인데요. 이피에이는 혈액의 순환을 돕고 염증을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특히 오메가쓰리는 식약처로부터 건조한 눈을 개선하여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내용으로 인증을 받기도 했을 만큼 눈 건강에 있어서는 빼놓을 수 없는 영양제입니다. 눈이 건조한 증상이 계속되다 보면 눈이 침침한 현상을 겪게 되는데요. 이럴 때 도움을 주는 영양제는 루테인과 지아잔틴입니다. 우리 눈에는 망막이 있고 망막에는 시각세포가 밀집되어 있어서 빛을 가장 선명하고 정확하게 받아들이는 부분을 황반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루테인은 황반의 주변부에, 지아잔틴은 황반의 중심부에 분포하고 있어서 빛에 의해 눈이 손상되는 것을 예방해줍니다. 루테인과 지아잔틴 역시 식약처로부터 노화로 인해 감소할 수 있는 황반 색소 밀도를 유지하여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인정받은 성분이므로 믿고 드셔도 좋습니다. 유난히 눈의 피로가 느껴진다면 빌베리 추출물과 비타민 B 그리고 콘드로이친을 추천해드립니다. 빌베리 추출물은 항산화 효과가 있으며 식약처로부터 눈의 피로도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인정받은 성분이고요. 비타민 B의 경우 눈의 시신경에 영양을 공급해주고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콘드로이친은 연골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 중 하나로 알려져 있는데요. 각막의 성분이기도 해서 각막 상피세포의 상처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안구 건조증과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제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미국 국립의료원의 연령 관련 안질환 연구에 따르면 눈 영양제가 안질환의 예방에는 효과가 없지만 진행을 늦춰줄 수는 있다고 했습니다. 조금이라도 젊을 때 눈의 건강을 유지하고 싶다면 영양제 복용이 도움이 되겠죠. 눈 영양제를 섭취하실 때는 전문의나 약사의 조언을 받아 성분과 용량을 꼼꼼히 확인하신 후에 자신에게 맞는 영양제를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안구건조증이나 눈 영양제에 관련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저희는 더 좋은 컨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만나요!